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7월 25일 화요일입니다. 비움갤러리는 여름선물 28전 전시 중에 있고요. 내일 26일 수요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문화가 있는 날 행사를 갖습니다. 네, 9시까지 진행이 되니까요. 퇴근 후 오시느라고 늦을 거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시간 넉넉하게 가지고 오시면은 뒤늦게라도 작품 감상하고 또 작품 앞에서 여러 관객분들과 또는 작가님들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또 아트공명 기획하시는 분이 오셔서 내일 행사 점검을 했고요. 내일 멋진 행사가 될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전시는 이선 개인전, 뱅크아트페어, SETEC, 그리고 프린트월 비움 단체전 등 계속 많은 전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인스타그램 팔로우는 4,596명이고, 유튜브 구독자는 475명입니다. 네, 인스타그램 팔로우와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유지해 주시고 계속 지켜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제가 방송 끝나자마자 정리하는데 12시 땡 하고 들어오셔서 엘리왕 작가님 작품을 두 점을 소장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네, 블로그 보셨다고 하는데 블로그의 사진이 불명확해서 좀 걱정했는데 오셔서 보시고 그 뛰어난 품질과 또 그 시각적인 그 끌림이 매우 마음에 들어 하시면서 처음 계획은 한 점 소장하려고 오신 것 같은데 두 점 소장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이 여자아이 선물로 좋을 것 같아서 미리 소장해 놓는다고 소장하시겠다고 의사 밝히고, 또 한 점 소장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총 3점이 나갔는데요. 엘리왕 작가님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 전시 작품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소장자를 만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인스타를 통해서 끌려서 와서 한번 확인하고 소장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렇처럼 블로그 보고 오는 경우도 있고, 또 지나가다 오시는 분도 간혹 있는데 그거는 코로나 이전보다는 좀 덜한 것 같고, 그리고 1시에서 2시 사이에 점심시간 끝나기 전에 식사하고 지나가다가 선물전이라고 하는 배너를 보고 그래서 오셔서 쭉 감상하고 가신 분들도 있습니다. 선물전이라는 타이틀이 이렇게 좀 약간 사람을 끄는 매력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비움갤러리는 다음에 겨울에 새해 선물전 있습니다. 그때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 일단은 다음 전시 이선 개인전과 프린트월 비움 전시에 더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넌지 작가님 작품인데요. 넌지 작가님이 이렇게 5점을 내셨는데 일단 이렇게 3점을 이 공간에 맞게 한번 꺼내 보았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이게 빛의 흐름, 또 신경계의 그런 신경계의 전달, 뉴런, 빛, 뉴런 이런 생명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 그래서 작가인 노트를 잠깐 읽어보면은요, 나는 뇌전증을 겪으며 느꼈던 고통을 치유하는 과정 속에서 인간이 지닌 뇌파와 전기신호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그 후로 전구와 네온을 생명력에 빗대어 표현하기 시작했고, 더 나아가 모든 생명과 공간이 명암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시각화하고 있다. 또한 시간의 흐름이 인간에게 주는 의미에 주목하며 매 순간의 찬란함과 유한함을 그림 속에 녹여 담아내는데, 이것이 불꽃과 뉴런, 네온사인과 전구가 화면에 자주 등장하는 이유이다. 이 과정들은 모두 살아있는 생명력의 은유이자 비유이며, 이로써 빛과 어둠, 살아있는 것과 죽어가는 것, 그리고 시간의 연속성은 내가 구축한 작품 세계관 안에 여과되어 치유와 회복의 공간으로 탈바꿈되고 있다.
넌지 작가님은 지금 해마다 많은 개인전과 단체전을 진행하고 계시는데요. 비움갤러리에서도 여러 차례 단체전에 참여해 주셨고요. 그때마다 팬분이 있으셔서, 팬이 오셔서 넌지 작가님의 작품을 유심히 보고 가곤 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랫동안 많은 전시를 하면서 활동을 하면서 보이게 되면은 아무래도 관객이 생기고 또 팬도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더욱 성장하기를 바라고요. 네, 이렇게 빛과 네온사인, 하늘 이렇게 은유와 비유로 여러 가지를 표현하고 계시는데, 더 큰 작품에서는 여러 가지 풍경 그리고 상황들 그런 것을 좀 재미있게 많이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렇게 재미있게 표현하고 있어서 그 무한한 상상력과 그리고 표현, 그러니까 거기에는 다 은유와 비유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 지켜보게 되는 그런 작가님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성장을 기대하겠습니다. 여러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이제 남 탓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물론 어떤 남 탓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좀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습관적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외부의 그런 환경 속에서 보아왔기 때문에 익숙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나쁜 결과를 보면은 꼭 가까이에 있는 사람을 엮어서 그 사람을 탓하거나 아니면 연관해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좋은 결과이든 나쁜 결과이든 그 나오는 결과는 원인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니까요. 그 원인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원인이 있으니까 그 결과가 나오는 것이고요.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떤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좋다 나쁘다를 갖다가 바로 결론 내리는 것은 좀 힘든 것은 나중에 그걸로 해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또 더 좋은 인연을 맺거나 좀 더 좋은 환경으로 갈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으니까 그건 좋다 나쁘다 말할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런 것은 이제 옛날 고사성어 중에 새옹지마처럼 어떤 나쁜 일이 있다고 해서 슬퍼하는 것도 그렇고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기뻐하기만 하는 것도 그렇고 좋은 일과 나쁜 일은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좋은 것이 있으니까 나쁜 것이 있기도 하고 나쁜 것이 있으니까 좋은 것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누구한테는 좋은 일이지만 누구한테는 나쁜 일이기도 하고 누구한테는 나쁜 일이지만은 또 다른 누구한테는 좋은 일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라고 판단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런 판단보다는 그 상황에 대해서 잘 관찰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당장 판단하기보다는 잘 관찰하는 자세로 앞으로의 방향이라든가 그리고 노력이라든가 여러 가지의 활동이라든가 그런 쪽으로 관찰하면서 모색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본성이 좋다 나쁘다 말하기도 그렇지만은 그 본성이 또 잘 바뀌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 좋다 나쁘다 말하기보다는 그 본성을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가, 잘 이용할 것인가, 아니면 그 본성에 맞는 곳에 나아갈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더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어떤 면에 있어서는 또 좋다 나쁘다는 기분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요즘에는 좀 타로점을 아침마다 보는데요. 유튜브로. 예, 재밌습니다. 처음 보기 시작했을 때는 모 아니면 도다, 그리고 좀 심각하고 위험한 상황을 얘기를 했는데 그 마지막 카드에서는 항상 좋은 일이 있으니 기다려라, 그런 식으로 좋은 일이 있으니까 기다려라, 그런 식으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흑기사 카드가 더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것은 요즘 단체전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뭐라고 해야 하나, 좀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좋은 인연들을 이어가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흑기사 카드가 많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아무래도 앞으로 단체전이 계속 이어지면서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 행사도 잘 될 것 같고요. 네. 어쨌든 많이 부딪혀야지 좋은 일들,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관람하셔도 됩니다.